그러니까 하나, 둘, 셋.
<laughs>
안녕하십니까, 잭 선생과 제자.
안민혁입니다.
네. 어, 오늘 촬영도 하고, 아, 놀기도 놀고 캠핑 왔는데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 여유로워서 어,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 우리가 대화해야 될 게 뭐, 뭐가 있겠습니까? 예술을 통해서 만났으니까 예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어, 현대무용을 왜 시작을 하셨나요?
어, 현대무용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그거는 뭔가 제가 그때까지 이제 피아노만 연습하고 그렇게 집에서 피아노만 연습하고 지내면서 조금 뭔가 몸을 많이 움직이고 싶다? 라는
네, 계속 하세요.
그래요. <laughs> 제가 현대무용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그때까지는 계속 집에서 피아노만 연습하고 연습하고 레슨 받고 연주하고 이런 생활을 반복하다가 너무 뭔가 몸으로 뭔가를 풀고 싶다? 뭔가를 해소하고 싶다? 근데 그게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거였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 그래서 뭐 조깅 같은 운동도 하고 이제 집에서 막 혼자 방에서 운동도 해보고 이랬는데 그러다가 무용 관련 영상들을 보게 되었는데 그 사람들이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뭔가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뭔가 되게 자신감 있게 몸으로 막 이렇게 표현하면서 보여주니까 아, 저게 되게 매력적인 거구나. 그래서 어, 그러면은 나도 하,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그렇게 해서 선생님을 찾다가 이제 잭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뭐 그렇습니다. 저의 계기는.
근데 원래 무용을 전공을 하려고 하는 분이 아니라 피아노 전공입니다, 이분이.
음.
어, 그래서 피아노를 하다가 뭔가 갈증 해소가 안 되는 건가요?
음, 갈증 해소, 음, 약간 그 갈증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갈증이 어떤 갈증이냐면은 내가 뭔가 음, 정말 나의 마음대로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을, 그러니까 온전히 나의 것을 좀 표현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음악도 표현 수단의 하나지만 이제 저는 클래식 음악을 전공을 하는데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저에게 주어진 악보를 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에 따라서 뭔가 음, 음악가의 가치가 정해지고 또 그 해석의 차이가 개개인마다 너무 다른데 그래도 어, 그 악보를 보고 악보에 나온 것을 그대로 어떻게 보면은 나온 대로 그냥 곧이곧대로 해야 되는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데 물론 그 악보에 쓰여져 있는 것들, 이제 악보에 담겨져 있는 것들이 너무 제 마음을 움직였고 그 다음에 제가 오- 그 음악을 보고 연구하고 하면서 너무 많이 감동을 느꼈기 때문에 저도 사람들에게 제가 느낀 것만큼을 전해주려고 하는 거지만 그래도 마음 한순간에는, 마음 한켠에는 이제 뭔가 내가 무언가를 직접 만들고 싶다? 뭔가 내 마음에 있는 그냥 나만 가질 수 있는 솔직한 것들을 꺼내 보고 싶었다?
음, 음,
약간 그런 생각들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내가 몸을, 몸으로써 이제 표현을 해보고 싶다가 이제 무용으로, 현대 무용으로 그렇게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한 팔 개월, 구 개월째 하고 있나요?
작년 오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십 개월.
하, 십 개월. 오래 됐네요. 십 개월이면은.
뭐, 근데 뭐 십 개월이긴 하지만 어, 횟수로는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음. 음, 음,
전공생만큼은 안 되지만 그래도 그래도 많이 했는 것 같아요.
음,
전공생이 아닌 거에 불구하고도 일반인 치고는 많이 수업을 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음,
변화는 어떤 게 많이 변화가 됐어요? 딱 한, 한 가지만.
어, 한 가지만 꼽자면, 어, 저의 가능성이 훨씬 더 넓어졌다는 거? 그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음, 뭔가 내가, 제가 이제 현대무용이라는 거를 접하면서 이제 몸으로도 예술적인 표현들을 할 수 있구나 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음, 선생님과 물론 수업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선생님과 선생님에게 배우는 다른 학생들과 같이 이렇게 예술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도 정말 많이 했는데, 음, 제가 그분들 그리고 잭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음, 뭔가 제가 조금 더 그때 예, 예전에 저보다 훨씬 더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불안한 마음이 없어지고, 왜냐하면은 저 자신에게 확신이 생겼기 때문에.
음, 음,
확신이 생겼다는 얘기는 저 자, 제가 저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기 때문에 이제 확신이, 확신이 생기는 거고.
음, 음,
어, 그래서 뭔가 예전처럼 이렇게 막 들뜨면서 막 불안하고 이리저리 휩쓸리고 막 그런 거보다는 훨씬 더 많이, 아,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러이러한 것들을 좋아하고 이러이러한 일들을 내가 할 수 있구나 라고 제가 아니까 훨씬 더 마음이 이렇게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니까 훨씬 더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저 자신한테.
음,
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 민혁 씨가 십 개월 동안 달라진 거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열정 관리를 굉장히 잘했어요. 그거 때문에 배우는 동안 슬럼프도 없었고, 그리고 실력이 무지막지하게 빨리 는다는 거.
음, 음, 음,
그게 진짜 신기했어요. 이게 실력이 정말 눈에 이게 보이면 보일수록 이게 올라가는 게 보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현대무용이라는 것을 자기가 열정 있게 한다면 그 장벽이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많이 느꼈지만 너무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그게. 근데 그게 늘었는 게
음,
스킬이 늘고 테크닉이 늘는 게 아니라 마음적으로 여유와 내 춤을 추고 있다는 것을 많이 봤어요. 그게 많이 늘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현대무용은 원래 그런 거예요. 그렇게 자유롭게 내 춤을 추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정말 많이 보여요.
음,
눈에. 많이 늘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놀랍습니다.
음. 선생님 덕분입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은 뭔가 촬영도 하면서 이렇게 바닷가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예술을 좋아하거나 현대무용을 좋아한다 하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주세요. 저는 정말 예술을 원하고 예술을 오글거리지만 예술을 사랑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봅시다.